안녕하십니까. 분재농장 손바닥정원의 오수리입니다. 가을 날씨가 매우 화창하고 좋습니다. 아, 이럴 때는 훌쩍 떠나가 보고 싶은 마음도 때로는 들 때가 있을 정도로 아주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에, 지난 봄에 그 취목을 걸었던 치자나무를 이제는 모수에서 분리해서 심어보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잘 내렸는지 궁금합니다.
예, 화분에 옮겨 심기에 앞서 <clears throat> 뿌리가 잘려 나갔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뿌리보다 빨아들이는 양이 적기 때문에 위에도 어, 좀 가지를 좀 줄여서 위에서 필요로 하는 그 양분이라든가 수분량 이런 것들을 작게 하기 위해서는 왜 이렇게 가지를 많이 쳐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아, 이것은 이제 그 티알률이라고 하는데 지상부와 지하부 이 균형을 잘 맞춰줘야 이 나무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맞추기 위해서 과감하게 잎이라든가 줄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쳐줘서, 자, 이제는 예, 뿌리를 다 다듬었으니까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 내년 봄까지는 임시로 심어주는 가식 상태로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정식은 제대로 바르게 심는 것은 내년 봄에 해야 됩니다. 화분도 임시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뭐 좋은 분은 아닙니다.
네, 나무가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철사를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아, 치자나무 취목 띈 것을 모수에서 분리시켜서, 어, 임시로 가식해 놨습니다. 에, 이 치자나무 이런 정도면은 시중에서 몇만 원 안 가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어, 잘 이렇게 취목을 떼어내면은 좋은 그 명목의 소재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뿌리의 아름다움 있고 또 그 부분에 취목을 걸어서 지금 떼어냈던 것입니다. 어, 명목 소재는 취목을 통해서 확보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다음에는 그 모수에서 분리해서 <clears throat> 취목 띈 것을 따내고 별도로 분리시켰고 남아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것도 버리기는 좀 아깝고요. 이, 이 뿌리를 하나씩 분리시켜서 뿌리사 여기서도 어, 짝이 나옵니다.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모수의 뿌리 부분입니다. 모수의 뿌리 부분을 에, 또 땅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그 머리 부분에서 새로운 싹이 나와서 하나의 또 다른 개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뿌리 삽목이라고 하는데, 에, 뿌리 삽목을 통해서 많은 재미있는 이렇게 변화가 있고 곡이 있는 뭐 이런 그 소재를 또 구해서 두분재라든가 이런 걸 할 때는 상당히 재밌는 모양들이 뿌리에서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것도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나무는 모수에서 분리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뿌리가 활발하게 활동을 한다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향후 약 열흘 이상은 반그늘 상태에서 관리를 하면서 현재 그 기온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 특히 이 치자나무는 추위에 매우 약한 수종이 되겠습니다. 겨울철 관리에 신경 써서 해주면은 내년 봄에 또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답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치자나무를 봄에 취목 걸었던 것을 모수에서 분리해 가지고 심는 과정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에, 좋은 소재라고 하는 것은 취목을 통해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취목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어, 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내년 봄에 취목 거는 자세한 과정들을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